예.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승혁아. <laughs> 괜찮아, 발목은?
아, 아파.
빨리 회복을 해야 쉬어야지. 이 주. 이 주 깔끔하게 쉬어봐.
못 쓰겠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파울 아니야. 야, 더 치우고 가, 더 치우고 가. 아유. 니 거야, 니 거, 훈계야, 니 거.
쏴, 쏴. 쏘지. 너무 죽어.
아유, 까비. 형강아, 너 박사견이냐?
쓰리.
어, 좋다. 야, 빨리 가, 진짜 빨리 가. 시간
가야 돼, 가야 돼.
너무 느려.
팔 초 걸리겠다, 팔 초.
그니까. 야, 자, 야!
민준이.
야, 뭐야! 진짜 빨리 넘어가. 빨리 시간 너무, 너무 끈다. 야, 야. 그치?
아이고. 연습하기 좋은 것 같아.
그치.
바로 백해야 되잖아. 속공이 빠르니.
진주가 일 번도 같이 연습해야 되는데.
어.
공지 혼자 절대 못하겠다. 은계 나이스, 은계! 은계 nice! Nice, nice, nice!
어이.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우! 진짜! 야, 수비, 민준아! 어, 트래블! 트래블링.
조용히.
야, 형강이 공 좀 잘 줘봐.
오케이.
와! 좋다! 형가 빨리, 박상현이야! 씨.
박성현이야.
진수야, 수비 바로 쭉 내려와. 야, 너 일 번 연습해야 돼. 나이스! 좋다!
상관이 good.
형가이 good! 들어간다. 나이스! 좋다. 아유. 야, 빨리! 뛰어, 박상, 너 박상현이야! 씨.
빨리 빼줘, 빨리.
그냥 바로 올라. 그냥 패스하지 말고. 그치?
아우.
그치? 어, 승혁이! 야, 빨리 뛰어, 빨리! 야, 뒤에!
어우.
가라, 그냥 가. 나이스. 야, 승혁아, 땀, 땀 좀 흘려. 땀 좀 흘려. <laughs> 그래? 아, 근데 걔, 걔도 진짜 못한다. 형, 살살해요. 진수야, 발이 움직여, 진수야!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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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아! 시경아!
아우.
아, 야, 진수야! 일 번이야, 일 번! 천천히, 천천히! 아, 저놈의 에이패스. 가! 수야, 빨리 가! 가! 뒤에 있다! 야! 알았어, 알았어, 빨리 해. 나이스! 야, 하나 하자, 하나!
까비, 까비, 까비. 야, 빨리 수비해, 수비해. 야, 진수야, 들어가. 야, 빨리 들어가. 어이. 가자. 오.
이제 나이스.
Nice, nice. 확실히 민준이가 가운데가 낫다, 나보다. 난 사이드 해야 돼. 어이. 야, 니가 가, 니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
Nice.